광주시가 서구 치평동에 위치한 옛 상무소각장을 시민들을 위한 문화공간으로 조성합니다. 광주시는 상무소각장 부지 내 공장동 문화재생사업 설계 공모를 열어 공간, 배치, 경관 리모델링 계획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당선작을 선정했습니다. 당선작은 공원과 광주천 등 상무지구 일대 순환을 담은 소멸에서 소생으로를 주제로 하며 특히 지상을 공원화해 개방감을 강화하고 기존 시설을 특색 있게 살린 점이 높이 평가됐습니다.
우리 시는 설계 과정에서 시민과 주민 대표, 전문가 등으로 설계 자문위원회를 구성해 시민 맞춤형 공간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광주시는 상무소각장 부지에 복합문화 커뮤니티 타운을 조성 중이며 우선 사업인 광주 대표관 도서관 건립을 위해 이달 중 공사업체를 선정하고 착공할 예정입니다. 복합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될 상무소각장이 광주의 새로운 명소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